외래종인 말벌이 국내에 들어오면서 양봉 농가가 큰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이 말벌을 퇴치하기 위한 기초 작업, 즉 실시간으로 말벌을 탐지하고 분류하는 기술을 지역 대학이 개발했습니다. 보도에 이호영 기자입니다.
안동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이철희 교수가 딥러닝 기술로 찍은 말벌 추적 영상입니다. 이 교수는 실시간 딥러닝 기술의 하나인 욜로와 기존 CNN 기반 영상 인식 기술을 활용해 말벌과 꿀벌처럼 외부 형태와 색상이 유사한 동종의 객체를 탐지하고 분류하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이 기술로 장수 말벌과 외래종인 등검은 말벌을 포함해 5종의 킬러 말벌의 추적이 가능해졌습니다.
말벌 모니터링 시스템을 전국 한 400군데 정도에 저희가 설치하게 되고, 그리고 그 설치된 시스템들을 5G 같은 통신을 통해서 우리가 연결을 하게 되면은 말벌 퇴치에 기반이 되는 그런 기술로서 활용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벌 탐지 연구와 함께 말벌 퇴치 방법도 안동대에서 연구되고 있습니다. 식물의학과 정철희 교수는 학교 안 농장에 등검은 말벌을 사육하면서 성페로몬을 활용해 여왕벌과 수벌의 교미를 막아 말벌을 퇴치하는 방안을 연구 중입니다.
합성한 성페로몬을 이용해서 수펄들을 다 잡아내거나 또는 수펄들이 여왕벌을 찾아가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한다면 월동을 해야 될 여왕벌들이 교미를 못하게 되고, 교미를 못하면 다음 해에 여왕벌의 밀도, 등검 말벌의 밀도가 획기적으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 연구는 농촌진흥청의 연구과제로 2023년까지 4년 동안 시행되며 우선 말벌 탐지와 분류 기술은 지난 9월 양봉학회에 게재됐습니다. 이번 연구는 말벌을 퇴치해 꿀벌 개체 감소를 막고 연간 1,700억 원의 피해를 입고 있는 양봉 농가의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등검은 말벌은 외래종으로서 현재 우리나라에서 생태계 교란종으로도 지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저희가 방제를 함으로써 양봉 농가의 소득 증대에 이제 기여하고자 합니다.
꿀벌이 폐사하면 양봉 농가뿐만 아니라 과수, 식량, 꽃재배 농가에도 큰 타격이 불가피합니다. 전문가들은 꿀벌이 사라지면 지구상의 많은 생물이 함께 사라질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MBC 뉴스 이호영입니다.